안녕하세요. 연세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양평읍 백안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이고요. 대지가 280평에 건평 46평입니다. 내려다 보이는 마을 전망입니다. 예쁘죠? 다 주택들이 다 고급 주택으로 이루어진 곳이라 마을이 참 예뻐요. 조용하고. 1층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층에는요, 거실이 있고요. 거실에서 보면은 밖에 전망이 훤히 내려다 보이고 안에가 하나도 보이지가 않을 정도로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기역자로 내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그리고 1층에는 방이 하나 있고요. 붙박이장 놓으셨고요. 1층에는 방 하나, 그리고 욕실을 되게 크게 뽑으셨는데 욕조도 놓으시고, 그리고 앞 밑에는 창고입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에는 거실이 하나 있고요. 방이 2개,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도 있고요. 거실도 크게 빼놨어요. 그리고 저 2층에서는 저쪽 안에서 내려오게끔 다시 현관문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방 하나 있고, 여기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2층 데크에서 저기 양평 시내가 보이고요. 정말 내려다 보이는 조망이 밤에 보면은 야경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 용문산 휴양림이라 등산 다니시는 분이 좀 많아요. 저 안쪽으로. 주로 고급 주택으로 이루어진 곳이고요.